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이번 시간은 십 년 주글러 파동을 통해서 한국 증시의 영웅 혹은 이제 투톱이라 볼 수 있는 삼성전자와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혁명적 주도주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탄생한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시대적이고 거대한 흐름이 요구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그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요. 이번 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이제 강연회가 개최가 됩니다. 세 시간 진행을 하고요. 어, 장소는 이제 청담동 리베라 호텔인데 기존에 이제 이 층에서 했는데 아, 십오 층 로즈홀 대강당에서 개최가 됩니다. 아, 참가비는 삼만 원이고 우한 사태 이후의 주도주 변화 그리고 이제 핵심 전략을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요. 자, 사 차 산업혁명, 어, 콘트라티에프 파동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콘트라티에프 파동은 이제 육십 년 주기 사이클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이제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삼 차, 사 차 산업까지 이제 그 주기는 좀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이제 육십 년 주기 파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술 혁신, 이게 사 차 산업하고 굉장히 밀접하죠. 기술 혁신 혹은 이제 신자원, 어, 혹은 이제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커다란 시장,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육십 년 주기 파동이 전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 보시면 이제 그 십 년 주기 주글러 파동이라고 했습니다. 프랑스 경제학자 이제 주글러가 개발했고요. 위에 이제 콘트라티에프 파동은 러시아 경제학자가 어, 개발을 했고요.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신뢰하는 파동이기도 합니다. 흔히 우리가 이제, 어, 설비 투자 사이클이라고 하거든요. 어, 잠시 후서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코스피 월봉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그 연도가 표시되어 있죠. 천구백팔십구 년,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십육 년. 조금 이제 신경을 쓰시면 일정한 규칙을 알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이제 그 십 년입니다. 십 년. 천구백팔십구 년서부터 십 년 후가 되면 팔십구 년이 포함되기 때문에 정확히 구십팔 년이 되겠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또 십 년 후가 되면 정확히 이천칠 년이 되겠죠. 그리고 또 이천칠 년에서 정확히 십 년 후가 되면 이천십육 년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마치 그 드라마틱하게 정확히, 정확히 들어맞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코스피가 천사 포인트 최고점이었거든요. 그리고 십 년 조정받고 그 전해죠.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 이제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어, 드디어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예, 완벽한 바닥을 찍고 상승 전환됐어요. 그러면서 십 년 동안 주가가 떠오릅니다. 아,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그 주가의 하락이라는 것은 십 년 하락이라는 것은 십 년 상승의 결정적인 에너지원이 된다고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서부터 시작된 그 십 년 주기 사이클이 정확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이천칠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혹은 이제 리먼 사태라고 얘기하죠. 고점 이후에 또 십 년간 조정을 받아요. 근데 그림에서 보면은 이제 조정의 폭이 깊, 깊지가 않은데 이건 뭐냐면, 아, 다른 종목은 다 빠졌어요. 그런데 유독 삼성전자만 오르면서 특히 이때, 이때는 이제, 아, 스마트폰 혁명 과정에서 삼성전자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죠. 그러면서 주가가 상대적으로 안 빠졌지만, 그 잠시 후에 우리가 이제 포스코라든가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지만, 예, 포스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예, 여하튼 간에 이천칠 년도 최고점 이후 주가가 십 년 동안 조정을 받아요. 정확히 이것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천십육 년 바닥을 찍고 이천십육 년을 바닥으로 해서 이천십육 년이면 이제 뭐라고 그랬죠? 사 차 산업혁명의 출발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파동은 앞서 우리가 지금 육십 년 주기 이제 콘드라티예프 파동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또 십 년 주기 이제 설비 투자 사이클 혹은 이제 주글러 사이클과도 일치하는 그런 파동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면 육십 년 주기 콘드라티예프 파동하고 그 다음에 십 년 주기 주글러 파동하고 겹쳐지는 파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거대한 흐름이 예상이 된다고 볼 수 있겠고요. 만약에 이런 논리대로 하면 언제 상투가 올까요? 최고점이 이천십육 년에서 정확히 십 년 후가 되면 이천이십오 년이 되겠죠. 그 가만히 이제 살펴보면요, 지금 비메모리도 그렇고 특히 이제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오 년 정도면 최고의 절정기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뭐 말 그대로 드라마틱하게 잘 이제 부합되는 그런 어떤 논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사실 그, 어, 이 십 년 주기 파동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초기에 제가 개발을 하고는, 물론 이제 저도 이제 편집을 한 거죠. 개발하고는 사실 그 쉽게 쉽게 얘기하고 싶지 않았던 그런 얘기였고, 제가 초기에는 어, 뭐 천기누설이다, 극비노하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얘기해줘도 사실 잘 안 따르는 경우가 이제 많죠. 자, 이번 화면은 이제 그 포스코죠. 포스코의 그 포스코의 연봉입니다. 연봉. 보시면은 포스코가 이천 년대 중반에 중국이 중국 발루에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죠. 대략 뭐 한 칠십오만 원까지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정확히 연봉을 세보시면은요, 열 개입니다. 정확히 십 년 이후에 이제 연봉상 양봉이 두 개가 나오죠. 여기에 이제 이천십육 년에 코스피가 한국 증시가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전환되는 시기인데, 삼성전자가 이제 상승을 주도하다 보니까 포스코라든가 철강이라든가 조선, 화학, 기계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이제 소외받을 수밖에 없다고 볼 거죠. 자, 이천칠 년도에 이제 그 서, 이천칠 년도 서브프라임 혹은 이제 우리가 리먼 사태 이후에 소재 산업재, 조선철강, 기계화학 이런 것들이 대상투를 짓고 십 년 동안 빠지고 있어요. 이런 어떤 그 절정기는 다시 돌아올 가능성은 제가 보기엔 굉장히 희박하다고 봐야 되겠고, 제가 이제 그 강의 중이라든가 유튜브 방송 중에서 어, 사람, 인간이든 혹은 기업이든 모든 둘 다 이제 유기체이기 때문에 그 생로병사 과정 속에서 소멸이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생로병사 과정 속에서 최고의 절정기가 있어요. 어, 제가 보기엔 이제 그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바탕으로 특히 이제 사 차 산업 환경 하에서 최고의 절정기가 이제 온다고 보고, 이 논리대로 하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온다고 보고, 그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자동차의 배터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고의 어떤 그 절정 구간이 진입할, 절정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보는 거죠. 자, 이번 화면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도 대략적으로 한 십일 년째 오른 것 같아요. 계산해 보니까 천구백팔십구 년서부터, 천구백팔십구 년서부터 이제 거의, 아, 천구백구십구 년까지니까 한 이, 한 십일 년째 오른 것 같은데요. 여하튼간에 이동통신 혁명이라는 십 년 주글러 파동을 토대로 십 년 동안 주가가 상승하고 그 다음부터는 주가가 이제 거의 못 오르죠. 그러니까 한번 절정기, 최고의 절정기를 경험해본 그런 기업들은 손을 안 대는 게 이제 좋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이번 그림은 셀트리온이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역시도 십 년 동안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어요. 삼십육만 원대까지 급등했죠. 저희가 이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앞으로 십 년 동안 좋아진다고 봐요. 그런 그 주글러 파동에 근거한다 보면. 그래서 기존에 지금, 지금이라도 셀트리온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교체하는 것이 저는 이제 맞다고 보거든요. 주식을 여러분들 그 주식은 짝사랑의 대상이 아니에요. 주가가 이제 올라갈 때는 많이 사랑을 많이 해야 되겠죠. 애정도 듬뿍 줘야 되는데 한번 고점을 찍으면 냉정하게 버릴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도 그 셀트리온이 앞으로 많이 좋아진다 하더라도 삼십육만 원이죠. 최고점 삼십육만 원을 도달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힘들다고 보는 거죠. 그 어떤 그 힘, 권력, 바이오의 권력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이전이 됐다고 보는 거죠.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그 이천십일 년도에 설립해서 십 년 동안 투자만 했고 이천이십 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 회수 구간에 진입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위에 그림은 이제 그 삼성전자고 아래는 이제 그 포스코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일반적으로 삼성전자가 이게 오르는 환경 속에서는 어, 포스코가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했어요. 그 우리 시소라는 게 있죠. 시소. 시소라든가 혹은 널뛰기의 어떤 그 메커니즘이 한쪽이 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대쪽이 빠져야 됩니다. 삼성전자도 오르고 혹은 이제 포스코도 오르고, 포스코도 오르고 또 이제 현대중공업도 오르고 이런 시세는 존재하잖아요. 그는 시세 말기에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이제 이천십육 년 같은 경우는 지수가 이제 절대 바닥이기 때문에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으로 이제 같이 올랐지만 그 이후에 이 년 동안 오르고 이제 포스코는 다시 퍼져버리죠. 조선철강 기계화학은 다 퍼져버리고 삼성전자는 이제 그 사 차 산업 흐름과 함께 새롭게 도약하는 그런 형국이라 봐야 되겠죠. 우리가 여러분들 그, 어, 뭐, 어, 꿩 사냥이라든가 혹은 이제 토끼 사냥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십 년 주글러 파동이라는 거대한 흐름 앞에서 사자라든가 혹은 이제 뭐 호랑이 사냥을 해보자는 그런 어떤 그 논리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이번 화면은 이제 삼성전자인데요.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 십 년 주글러 파동이 출발했어요. 그래서 뭐 앞에 이제 그림 보시면 삼성전자를 이제는 과거의 삼 차 산업 기준이 아니라 사 차 산업의 어떤 그 패러다임으로 재평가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죠.
저희가 이제 그 저희 회원들이라든가 이제 강의에서 구체적으로 이제 드리는 말씀이, 삼성전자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괜찮다고 보는데 이천이십삼 년 정도면 굉장히 의미 있는 어떤 그 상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물론 이제 그 파동이 확장이 돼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 오를 수 있지만 주가가 이제 삼 년 연속 크게 오르게 되면 조정받는 게 일반적입니다. 뭐 그런 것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시간이 있으면 또, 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그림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그 지금 여러분들 이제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 의미 있는, 물론 우리가 이제 개별주라든가 이런 거 말고요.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 의미 있는 그, 그 기업들 중에서 역사적 고점을 돌파한 것들이 몇 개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삼성전자라든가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외하고 난, 해, 한다면은 지금 뭐 네이버 같은 경우도 역사적 고점을 돌파했고, 하이닉스도 사실 그 돌파했는데 우리가 하이닉스조차도 삼성전자로 이제 바꾸라고 했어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라는, 우선주로 이제 바꾸라는 얘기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엘지 생활과학 같은 경우도 역사 고점 돌파했는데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그 파동의 세기는 좀 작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기타 이제 네이버도 역사 고점을 또 돌파하는 상황인데 네이버 역시도, 어, 엘지 생활과학과 그 비슷한 흐름으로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파동의 세기는 좀 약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기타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가 역사 고점 바로 아래에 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역사 고점이 육십만 원이거든요. 역사 고점 바로 아래에 있는데 이런 종목 중심으로 앞으로 이제 그 시세가 계속해서, 어, 한국 증시가 계속해서 이제 주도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 기존에는, 그, 그전에는 사실 그 브라운관 만드는 회사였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리고 한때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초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보다 주가가 높았습니다. 당시 삼성전자는 냉장고 티비 만들던 회사였죠. 그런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브라운관이라는 첨단 또 어떤 그, 그 첨단 부, 어, 첨단 어떤 그 제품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브라운관 이후에 이제 소형 이 차, 소형 이 차 전지를 만들기 시작했고, 지금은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죠. 전기차 배터리로 최고의 어떤 그 절정기가 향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겠고요. 올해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올해 드디어 자동차 이 차 전지가 그동안 한 십 년 가까이 계속해서 적자를 봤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turnaround라고 이제 보는 거죠. 주가가 턴 계속해서 적자를 보다가 이제 흑자 전환되고, 어, 실적이 한 삼 년에서 짧게는 삼 년, 길게는 한 오 년 이상, 어, 계속해서 영업이익률 기준으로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증가하게 되며, 어, 시장 흐름에 따라 다르겠지만 천 퍼센트 이상도 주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뭐 얼마 올랐네, 오늘 좀 얼마 빠졌네, 이게 여러분들 의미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앞서 이제 우리가 꽁 사냥이나 혹은 토끼 사냥이 아니라고 했어요. 범을 사냥하고 사자를 사냥하러 간다면 우리 어떤 그 태도, 어, 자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 이 우상단에 보면 이제 니프티 오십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니프티라는 게 이제 뭐 훌륭한 혹은 멋진, 그냥 멋진으로 해석을 하죠. 멋진 오십 개 종목을 얘기하는 거죠. 제가 이천오 년을 의미한 건 뭐냐면 이천 년대 중반에 중국 시장이 급부상하면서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소재 산업재료죠. 조선철강, 기계화학 이런 것들이 바닥서부터가 아니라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최소한 천 퍼센트 혹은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그때 니프티 한 오십 개 종목만 올라갔다고 보는 거죠. 니프티 한 오십 개 종목, 멋진, 멋진 오십 개 종목. 나머지는 다 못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올해가 되겠죠. 올해는 니프티 오십이가 아니라 니프티 십오라고 보는 거죠. 열다섯 개만 올라간다고 보는 거죠. 삼성전자, 삼성전자라든가 뭐 하이닉스도 적당히 따라 올라가겠죠. 그리고 삼성SDI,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어, 제가 처음 삼성 에스디아이를 추천할 때 시가총액이 십팔 위였는데 지금 구 위로 올랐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당연히 이제 오 위 안에 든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예, 시장을 주도하고 오르면은 지수는 많이 오르겠죠. 그러나 하락 종목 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잔수라든가 묘수 이런 것들은 하지 마세요. 단순하게 할 필요가 있다요. 단순하게. 그리고 또 의지, 뭐 용기. 제가 뭐 깡다구 얘기를 자꾸 하는데 그 뭐 그런 요소들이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그 자산을 크게 불려줄 수 있는 요소라고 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지금 여러분들 합리적으로 장세를 보는 게 아니에요. 테슬라가 실적이 뭐 나옵니까? 뭐 잠깐 흑자 전환 됐다고 그러는데 아마존의 퍼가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삼백 배 정도 될 거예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그런 미래의 어떤 그 가치, 미래의 어떤 그 성장 가치에서 움직인 거고요. 퍼 좋아하고 피비알 좋아하면 여러분들 한국전력을 사세요. 한국전력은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삼 배가 안 됩니다. 그 청산 가치가 보통 일이죠. 일 대비해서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할인이 되고 있어요. 근데 한전이 오릅니까? 안 오르죠. 그 케인즈라는 경제학자 있죠. 존 메이나드 케인즈가 주식 투자는 미인 선발대회에 갔다고 그랬어요. 시대가 혹은 시장이 요구하는 그 미인의 조건이 무엇이냐, 이걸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보죠. 제 눈에는 삼성전자와 삼성SDI, 뭐 그 외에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카카오, 뭐 요 정도, 어, 요 정도밖에 이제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포트폴리오를 난잡하게 할 게 아니라 핵심주 중심으로 해서 계속 몰아가야 된다. 저는 이게 또, 어, 나름대로 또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보면 이제 그 삼성, 빨간 선은 뭐냐면 역사적 고점을 돌파한 거예요. 이게 바로 주도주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 역사적 고점, 주가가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는 거에 대해서 가만히 한번 고민해 보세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삶의 어떤 연륜이 있고, 뭐 연세들이 다 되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상식을 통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이제, 어, 유튜브 방송에서 이제 유튜브 방송에서 데미안 얘기를 가끔가다 인용을 하죠. 어, 태어나라는 자는 반드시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내는 거죠. 저는 그 역사적 돌파가 기존에 존재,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영역을 돌파했다는 것에 의미를 두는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그런 세계고 그런 영역이죠. 누가 뭐 아이큐가 뭐 이백이 넘던 혹은 뭐 경제학 박사학위가 한 오백 개 있던 누가 그걸 예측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풍부한 상상력, 상상력을 동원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보는 거죠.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이제 파란 선은 뭐냐면 역사 고점 바로 아래에 있는 거고요. 어, 지금 이제 진 노란색은 네이버라든가 엘지생활건강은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역사 고점 돌파하고 많이 오른 상태에서 또 돌파했기 때문에 사실 그 탄력이 좀 떨어진다고 보는 거죠. 어, 삼성 에스디아이, 엔씨소프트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봐야 돼요. 근데 제가 엔씨소프트는 솔직히 좀 공부가 좀 적고 잘 모르겠어요. 게임주는 워낙 이 등락이 큰 것 같아서, 에, 게임주 역시도 뭐 사 차 산업의 어떤 그 연장선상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죠. 자, 현대투자의 원칙 간략하게 한번 읽어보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백 배 이상 중요하다. 제가 보기에는 천 배 이상 중요한 겁니다. 매도는 여러분들 굉장히 쉬운 거예요. 그리고 개인 투자가들은 일반적으로 나는 매수는 잘하는데 매도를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 월가에서 삼십 년 통계를 해봤더니 예, 주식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실패한다는 거예요. 오 퍼센트만이 성공한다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하고 굉장히, 굉장히 어떤 연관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매수가 매도보다 백 배, 천 배 이상 중요한 겁니다. 매수를 굉장히 신중하게 해보세요. 모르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게 되기 때문에 매도가 당연히 안 좋아지는 거죠. 안 좋아지는 거죠. 두 번째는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시간의 위대한 힘. 우리 시간과 함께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것들이 있습니다. 주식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무조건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목표가 투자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삼십만 원이에요. 나는 어, 이러이러한 논리를 바탕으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백만 원까지 간다 그러면 백만 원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그때까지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들어 기다리는 거죠. 사고팔고 한번 해보세요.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대적 흐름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시대적 흐름을 파악하고 주도주 논리, 약간 좀 피상적이긴 하지만 뭐 제 기준입니다. 주도주 논리에 근거한 어떤 전략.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가치 보유기업, 다른 경쟁 업체가 넘볼 수 없는 그런 핵, 그 핵심 가치 보유기업. 그리고 역시장 접근법이라는 것은 이제 대중하고 거꾸로라는 거죠. 그 시세라는 것은 대중이 가장 팔고 싶어 할 때, 에, 팔, 대중들이 가장 팔고 싶어 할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또 대중들이 가장 사고 싶어 할 때 매도라는 게 그게 바로 역시장 접근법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대중들이 어떤 그 집단사고로부터 해방이 돼야 된다. 해방이 되지 않으면, 대중의 어떤 집단사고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지 않으면 절대 우리가 성공의 반열에 오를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또 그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